jipdori? jipdori 영상이라고? 와우.
안녕하세요.
저도 테라스에서 수초 키우고 있어요. 수초를 심어놨어요. 처음부터 한번 키워보려고.
전에 태어났던 알들인데 손님들이 또 달라고 하셔서 지금 많이 거의 반 정도 비었어요.
저도 모으는데?
네. 이것도 알들.
야, 사장님도 모으시네.
<laughs> 알껍질. 네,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여기 전부 겨자. 알껍질 수집도 하고 있는 jipdori.
이 비어디드래곤 이제 Extreme Red Hypo Translucent라고 이름이 좀 굉장히 길죠.
예.
요 비어디드래곤 이제 한 쌍 있는데
이게 성체인가요?
수컷 요 정도면 지금 거의 준성체 성체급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도 충분히 번식이 가능한 사이즈인데 암컷이 아직 좀 어려서 지금 이제 머리가 하얀 거는 탈피 이렇게.
네.
그러니까 비어디드래곤 같은 경우는 부분 부분 탈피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먼저 벗고 이제 몸통 벗고 꼬리 벗고 이런 식으로 벗거든요.
네.
이제 기존에 키우시는 gecko류들은 한 번에 쭉 벗잖아요.
네.
얘네들은 그런 식으로.
얘는 분양가는 어떻게 되나요?
요런 애들은 지금 이제 수컷 같은 경우는 지금 140만 원대.
와, 진짜 귀엽다.
네. 네.
저희 집에 있는 별이랑, 예, 비슷하죠?
봤어요, 별이. 그때 발바닥 만지시는 거.
네.
네.
아, 이거랑 또 밑에 있는 애들.
요게 이제 노멀 백이고 밑에 있는 애가 이제 암컷 요렇게 한 쌍인데 암컷은 이제 더너백이라고 해서 이제 등의 패턴하고 가시 방향이 조금 달라요.
네.
일반 beardy하고 좀. 색깔은 암컷도 이게 일반적인 기분일 때 컨디션. 온욕하면 정말 패턴도 안 보일 만큼 아예 시뻘개지고, 얘는 그리고 턱 밑에도 아예 이렇게 빨개요.
이거 성체되니까 더 거칠거칠하네요, 피부.
네. 특히 더너백이라 아마 더 가시가 그렇게 느껴지시는 게 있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일반 bearded dragon은 아니고 유럽에서 저도 영상으로 얼마 전에 소개를 했었는데 한 2년 만인가? 난쟁이 bearded dragon이라고도 불러요.
저는 보는 것 같아요. 그 전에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Rankins bearded dragon이라고 해서 난쟁이 bearded dragon이라고 불려요.
네.
네.
야, 귀엽다.
네, 완전 조그매요.
이야.
이제 배 등에 이런 패턴이나 피부 질감도 좀 다르고 나중에 다 컸을 때 이제 난쟁이 bearded dragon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다 컸을 때 일반 bearded dragon 반만하게 크는, 다 커도 한 25cm에서 30cm까지.
아.
그러니까 bearded dragon 키우고 싶은 분들 사육장 사실 좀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쵸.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그런 게 좀 이자 정도 사육장에서 충분히 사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장점이 좀 있죠.
이자에도 충분히 사육이 가능하다.
근데 이 친구들 특징은 일반 bearded도 채소를 먹지만 채소 비율이 좀 높아요.
음. 네.
먹이 주실 때. 네, 그래서 저도 지금 보면 이렇게 호박하고 이렇게 담아놨는데 채소를 좀 많이 먹기 때문에 사육하시는데 그 정도만 좀 신경을 써주시면 되죠.
채소. 네. 일반 beardie랑 사육 환경은 비슷하죠?
네, 동일합니다.
얘는 그냥 일반 beardie네요.
네, 거기는 그냥 아까 보신 이제 일반 bearded dragon 종이고, 이제 morph는 그냥 일반 random morph. 요즘에는 노멀이 없고 이제 노멀이라고 들어오는 개체들도 다 붉은색이나 오렌지색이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랜덤 morph로 분양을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 우리 별이도 그냥 random morph.
네, 이쁘더라고요.
네.
<laughs>
별이야, 별이야. 얘는 어떤 애인가요?
얘는 이제 목걸이 도마뱀이라고 하는 종류예요.
네.
이제 collared lizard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pantherform이라고 해서 나중에 이제 성체가 됐을 때 정말 파래지는, 우리 그 아바타 캐릭터처럼, 영화 아바타 캐릭터처럼 파래지는 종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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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요?
네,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종입니다. 지금도 조금 다리 쪽에 푸릇푸릇하게 색이 올라오고 있네요.
예, 좀 푸르하네요.
예.
예.
이렇게 한 쌍이고, 성격은 온순한 편인데 갑자기 확 짚거나 이러면 얘네도 놀래서, 이제 bearded dragon도 간혹 그런 경우 있는데 놀래가지고 이제 입을 벌리거나 이런 거 있는데 원체 순한 성격이에요.
성격은 어떤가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요거 말고 저 옆에 있는 이제 collared lizard 또 다른 로컬이 또 있거든요.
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New Mexico collared lizard라고 해서,
아, 근데 저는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저도 그렇게 항상 말을 하는데 분양가는 아까 그 pantherform 친구들이 더 비싸요.
예. 예. 저기,
걔네들이 이제 한 쌍에 거의 100만 원 정도.
네.
이 친구들은 이제 한 쌍에 한 70만 원 정도 하는 친구들인데, 원래 기존에 제가 세 가지 로컬이 입고가 됐었어요. Eastern collared도 입고가 됐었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들어오자마자 바로 분양이 됐고,
네. 네.
친구들 꺼내서 보면은
네.
이런 느낌? 네.
야, 진짜 귀엽다.
뒤에 목 뒤에, 그리고 질감이 되게 좋아요. 네. 오, 피부 질감.
얘도 beardy랑 사육 환경은 비슷한가요?
똑같습니다. 네네네. 동일하게 키우시면 돼요. 되게 매력이 있죠.
쳐다보네요.
Collared lizard가 사실 예전에 국내에 WC로 많이 들어왔을 때는 그렇게 인기를 많이 끌지 못하고 그냥 기본적인 도마뱀 종류로 이렇게 많이 알려졌었는데, 최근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전문 breeder도 있을 정도로.
네네. 네. 얘들은 한 쌍인가요?
네, 다 지금 panther form도 그렇고 두 가지 다 한 쌍으로, 네, 입고가 됐습니다.
사바나 모니터. 크면 엄청 큰 애죠. 데리고 갈 때 신중하게.
요거는 이제 spotted toadhead agama라고 하는 종인데요.
네. 네.
이 친구들은 제가 얼마 전에 일본 랩쇼 갔을 때 이제 거기서 보고 분양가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얘네들 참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한국에 들어왔더니 그 다음 주에 이 친구들이 수입이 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그래.
일본 랩쇼 간 영상은 있나요?
네, 저희 아트렙타일 유튜브, 네, 거기 채널 보시면은 건물들도 엄청 높아요.
유튜브. 아.
여기는 신주쿠역 주변에, 와, 와우, 벨페이즈도 있습니다. 레이스 모니터. 와, 와, skink 대박이네요. 이 친구들 막 이렇게. 이 친구들 특이한 점이 이렇게 뭐 얼굴은 마치 좀 이렇게 우리 그 Uromastyx 그런 느낌과 이제 멀리서 보면 이거 beardy 아닌가 싶기도 하고, 꼬리를 이렇게 막 흔들면서 먹이 사냥을 해요.
네, 그렇네. 네.
먹이 사냥을 할 때.
눈이 진짜 좀 우울하네요.
예, 좀 울상이죠.
예. 얘들은 사육 환경이 어떻게 돼요?
사육 환경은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사막형으로 이제 비어디 드래곤이나 이런 친구들하고 동일하게 사육을 하시면 되고, 예, 같은 agama 종류이기 때문에 뭐 사육 방법도 동일하고 또 종 자체도 굉장히 강하고 그런 친구.
예. 똑같네요. 예. 성격도 다 비슷하고.
성격은 순한 것 같은데 이 친구들은 이제 WC 개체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야생에서 채집된 개체들이다 보니까 조금 사람 손을 경계를 하는 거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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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Blue tongue skink는 여기 지금 blue tongue skink 키우고 계시죠?
예, 키우고 있어요, 제가.
네.
저도 한번 보려고.
저희 거는 근데 엄청 작을 거예요. 엄청 작은 사이즈. 귀엽죠? 이 친구 로컬은 할마에라.
우와.
네, 로컬이고.
이야, 얘도 완전 베이비네요.
네, 완전 베이비고요. 네, 뭐 blue tongue skink 키우고 계셔서 아시겠지만 뭐 종 자체가 워낙 튼튼하고 뭐 먹이 뭐 다 잘 먹.
네.
제일 인기 beardy하고 마찬가지로 더불어서 인기 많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거 개마뱀이에요.
개마뱀 맞습니다.
예, 진짜 순한 거 아시죠?
개마뱀.
우리 blue tongue skink. 호스필드 육지거북이.
육지거북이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요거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호스필드 육지거북이가 맞고요.
네.
이 친구들은 이제 가장 입문용 육지거북으로 가장 많이 키우는 종인데, 이유가 뭐냐면 비교적 육지거북치고는 저렴한 분양가도 있겠지만 종 자체가 굉장히 강해요.
맞아요. 네. 네.
이 친구들 서식하는 지역이 좀 이렇게 척박한 땅 지역이다 보니까 웬만한 환경에서도 정말 적응을 잘하고, 그리고 종 자체가 굉장히 강인하죠.
네. 네.
그래서 사이즈만 보면 이제 그렇게 크게 자라는 종은 아니기 때문에 이 친구들 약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강한 친구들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처음 키우시는 분들, 육지거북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오시면 항상 먼저 추천을 드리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오.
나름대로 귀엽기도 하고, 특징이 보면은 그 앞발의 발톱이 마치 울버린을 연상케 하는 그런, 좀 다른 육지거북보다 길죠.
네. 예, 예, 맞아요. 네네.
나름 이런 것도 매력.
집에 저도 3마리 키우고 있어요.
아, 호스필드요.
네.
굉장히 강하지 않나요? 키우기 쉽죠.
강해요.
예, 그죠?
네, 키우기 쉬워요.
네, 처음 키우시, 맞아요.
먹성도 좋아요.
먹성도 좋고 지금 보면은 호박도 막 이렇게 다 갉아먹어가지고, 예.
네. 네. 사육 환경은 이제
좀 이렇게 지중해성이긴 하지만 이렇게 코코허스크나 바크 같은 거 깔아서 사육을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요즘은 이제 애완 거북이용 바닥재 건초라든가 아니면 펠렛 형태의 바닥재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런 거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얘는 별거북인가요?
아, 요 앞에 있는 거는 이제 leopard 육지거북이고요.
아, 이게 leopard
네, 그 뒤에 있는 게 그 별거북.
별거북이.
그렇죠. Leopard 육지거북은 leopard gecko를 키우니까 왜 leopard인지는 아시겠죠?
아니, 네.
모르세요? <laughs> 나중에 컸을 때 leopard란 뜻이 이제 표범무늬처럼 나중에, 예, 표범무늬처럼 이제 배 등의 색깔이 막 이렇게 모자이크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leopard 육지거북이라고 불리고요.
네. 아, 맞다. 표범. 네. 네네.
네.
별거북이는 등껍질이
네, 별거북이는 이제 나중에 컸을 때 얘네들은 다른 육지거북하고 좀 다른 게 이제 pyramiding이 어느 정도 허용이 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완전 피규어 같은.
우와.
이런 지금 무늬들, 노란 패턴들을 방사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런 게 이렇게 두껍고 하면 할수록 나중에 컸을 때 이렇게 도드라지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이 굉장히 귀여워지죠. 나중에 컸을 때 멋있어지죠.
모르는 게 없으세요.
<laughs> 아닙니다. 저도 항상 계속 공부를 하고 모르는 거는 또 계속 그 자리에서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네.
이것도 leopard 육지. 보면은 육지거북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 법은 이렇게 눈을 잘 뜨고 항상 움직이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제 항문이 깨끗한지, 등갑이 이런 게 만져봤을 때 어느 정도 단단한지 이런 여부를 아시면, 육지거북을 입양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런 거 조금 따져보시면 입양을 이제 처음 입양을 하시더라도 건강한 개체를 골라서 입양을 하실 수가 있죠.
네. 네.
네.
위생 상태도 되게 좋고 사육장이 전부 보면 되게 깔끔해요. 다.
암컷입니다. 보면은 빨갛게 핏줄이 보이시죠?
예.
요거는 유정란. 요거는 저도 얼마 전에 데려온 이거는 이렇게 네, 아주 이쁘.
우리 쿠키 자식이에요.
일반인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징그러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오고 싶어. 답답해.